이승열 그분의 나라를 불러요. 제가 근데 가사를 나나나나 예, 가사를 잘 몰라서 이거 뭐 BGM 켜도 되나요? 네. 진짜 한 소절마다 부를게요.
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새해 예, 해도 되죠?
그럼요. 뭐 다 춤도 추셔도 돼요. 뭐 저희
제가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. 모든 것이 <laughs> 무너져 있고 네, 한 소절 불렀습니다.
이거 약간 앨범 떡밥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면 또 모릅니다. 또 어떤 변요한 이름으로 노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솔로곡! 100점, 100점.
네, 100점 받으셨습니다. 나라는 노래방 기계님께서 100점 주셨고요. 또 다른, 네.